초고령사회 진입을 앞둔 상황에서 시니어 주택의 새로운 주거 형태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. 정부가 올해 안에 20년 이상 살 수 있는 민간 임대주택 실버스테이를 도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오. 실버스테이, 이게 어떤 주택이죠?
그러니까 실버스테이는 60세 이상을 위한 민간 임대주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단지 안에 식당이 있어서 식사도 가능하다고 하고요. 또 의료 지원 시설도 갖추고 있습니다. 또 사우나와 수영장, 골프 연습장, 뭐 이런 커뮤니티 시설도 갖추고 있기 때문에 노인들이 살기에 굉장히 적합한 환경이 조성돼 있다고 하고요. 특히 뭐 젊은이들은 잘 모르겠지만 비상연락장치, 미끄럼 방지 바닥 뭐 이런 굉장히 중요한데요. 이런 것들도 굉장히 노인들한테 적합하게 환경이 만들어져 있다고 합니다.
음.
네, 기존의 실버타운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 60세 이상이면 다 들어가 살 수 있는 겁니까?
실버타운 가고 싶은 분들 많으실 텐데요. 못 가죠. 가격이 너무 비싸요.
비싸요. 예.
네.
그러니까 보통 한 수백만 원 정도의 월 임대료를 내야 되거든요. 일단 들어갈 때도 또 돈을 또 내야 하기도 하고요. 그런데 실버스테이는 소득 조건과 관계없이 입주가 가능하고요. 한 번 입주하면 20년 이상 거주가 가능하다고 합니다. 또 기존 실버타운 시세의 95% 이하로 초기 임대료를 정하고요. 임대료도 연간 5% 이내에서만 올리도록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이렇게 조건을 두는 거는 민간이 개발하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조건을 두는 거고요. 또 다른 차이점은 주택이 있는 사람들의 경우에도 제약 없이 입주가 가능하다고 하는 점. 이것도 이제 차이점이 될 것 같습니다.
오. 네.
지금 있는 집을 팔지 않고 들어가도 되고 20년 정도를 거주할 수 있다. 뭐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 이게 또 경쟁률이 좀 치열하겠는데요.
음.
또 아무래도 지금은 초기이기 때문에 치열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.
네.
물론 아무리 가격이 저렴하다고 하더라도 또 부담스러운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. 그런 층들 사이에서는 아마 경쟁이 치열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 노인 인구가 1,350만 명? 그러니까 1,400만 명 가까이 지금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전체 인구로 따지면은 한 27%를 차지합니다. 그리고 노인 가구가 전체의 한 36%를 차지할 정도로 많이 증가하고 있고 앞으로 또 더 늘어날 가능성이 높거든요. 그런데 노인 전용 주택은요, 9천 가구, 노인에 적합한 시설 기준을 적용해서 건설된 주택은 2만 1천여 가구에 불과합니다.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노인 친화적인 주거 환경이 만들어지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. 그러니까 노인을 대상으로 한 주택 공급이 총 3만여 가구로 총 주택 수의 0.13%, 총 노인 가구의 0.4% 4%에 불과하다고 하니까요. 앞으로 이런 것도 노인 복지 차원에서 국가가 적극적으로 정책을 시행하고 또 많은 주택을 좀 지어줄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
네, 우리 인식도 좀 바뀌어야 됩니다. 실버타운에 들어가라고 어르신께 얘기하면 굉장히 불쾌해하시는 경우도 많은데 거동하실 수 있을 때 들어가야 그 시설 다 이용하실 수 있는 거죠.
네.
힘없을 때 들어가면 시설 하나도 이용 못하고 누워만 계시다가 가요.
네.
자, 그런 것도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네요. 자, 김성환 시사평론가와 함께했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.
고맙습니다.